전남도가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긴급 추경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4세대 원형방사광 가속기를 호남권으로 유치하기 위해 전남도지사와 전북지사, 광주시장이 뜻을 모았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전라남도가 신속한 특례보증 지원에 나섰습니다. 전남도는 본격적인 농번기를 맞아 농촌인력 전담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봄기운이 완연한 섬진강에 황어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남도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긴급 추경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코로나19 방역과 침체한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전남도가 긴급 추경 예산을 편성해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추경 예산 규모는 2,139억 원이며 재원은 국고보조금과 재해구호기금, 재난관리기금을 활용합니다. 부족분은 지역개발기금에서 차입하기로 했습니다. 방역 강화, 취약계층 긴급생활비와 소상공인 지원, 농어업인 지원, 기업 지원 등 4대 분야로 구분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올해 국가 중요 연구 분야 최대 현안인 4세대 원형 방사광 가속기를 호남권으로 유치하기 위해 전남도지사와 전북지사, 광주시장이 뜻을 모았습니다. 광주 전남북 세계시도 광역단체장은 지난 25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4세대 원형 방사광 가속기 호남 구축 등 호남권 핵심 현안에 대한 대정부 공동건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시도지사는 방사광 가속기는 전국 최하위인 호남권의 연구개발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한전공대를 중심으로 지역대학과 가속기를 연계하면 미래 핵심 기술을 선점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방사광 가속기는 신약 개발과 에너지 신소재, 자동차 산업, 바이오 탄소 산업 등 호남의 핵심 산업 도약에 필요한 시설입니다. 사업비 1조 원, 생산 유발 효과 1조 5천억대에 이를 것으로 추산됩니다. 한편 전라남도는 방사광 가속기 호남권 나주 유치를 위한 온라인 서명운동을 전남도 누리집을 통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신속한 특례보증 지원에 나섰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이후 신용보증재단의 지역 소상공인의 보증 신청이 평소보다 5배 이상 폭증하면서 전남도가 5천만 원까지는 심사 과정을 대폭 줄인 신속심사 제도를 운영합니다.
심사 절차도 기존 8단계에서 4단계로 간소화하고 특히 현장 조사를 과감히 생략했습니다. 전남신보의 보증 업무 적체 해소를 위해 15명의 계약 전담 직원을 배치하고 보증 상담과 접수 업무를 도내 농협과 광주은행, 우리은행 등 총 8개 은행에서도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전남도는 특례보증 신청 접수 후 10일 안에 신속히 처리할 방침입니다. 코로나19 비상사태가 장기화하면서 농촌 일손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전남도는 본격적인 농번기를 맞아 농촌 인력 전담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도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인력 확보가 어려운 농촌을 돕기 위해 농업 인력 지원 상황실을 만들어 도와 시군, 농협 등과 함께 공동으로 인력 확보에 나섰습니다. 상황실에서는 인력 수급 현황 파악과 시군의 건의사항을 접수해 정책에 반영하고 농번기가 끝나는 6월 말까지 운영합니다. 전남도는 숙련된 영농 인력이 제때 공급되도록 농촌인력지원센터 운영을 강화합니다. 현재 전남도는 36개의 농촌인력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봄꽃이 꽃망울을 터뜨리면 섬진강에 황어가 돌아옵니다. 바다에 살던 황어가 알을 낳으러 회유하는 건데요. 섬진강 황어떼의 모습을 김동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함께 보시죠.
봄 기운이 완연한 섬진강에 황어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물살을 가르며 부지런히 헤엄쳐 오릅니다. 바다에서 살다가 3월 중순부터 고향으로 돌아와 알을 낳습니다. 섬진강의 봄을 알리는 물고기로 유명합니다. 몸통에 황금색 줄이 선명하고 일급수 강에서 부화한 황어는 여름에 바다로 나가 3, 4년을 살다가 어미가 되어 자신이 태어난 하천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섬진강 어류생태관은 황어알을 수정 부화시켜 오는 5월 황어 30만 마리를 섬진강에 풀어줄 계획입니다.
이게 1급수인 섬진강으로 올라온 황어를 포획하여서 자원 조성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수십만 마리가 섬진강에 돌아오고 있지만 산란 환경이 변화하면서 개체수는 해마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어족 자원을 보존하고 어민 소득 향상을 위해 황어 방류 사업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태어난 하천으로 다시 돌아온 황어가 섬진강의 봄을 알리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해외 입국자가 크게 늘고 있는 가운데 전남도가 해외 입국자 관리를 강화하는 특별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전남도는 지난 3월 2일부터 국내로 들어온 모든 해외 입국자를 대상으로 진단검사와 자진신고를 의무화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해외 입국자가 자가격리를 위반할 경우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예외 없이 고발 조치할 방침입니다. 전남도가 지역 자원을 활용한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체험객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농촌 체험휴양마을 활성화에 나섭니다. 도는 올해 13개 시군 20개 마을에 4억 6천만 원을 투입해 농촌 체험휴양마을 프로그램 개발과 홍보비 지원, 시설 개보수 확충 사업 등을 추진합니다. 체험 행사 개발, 팸투어, 박람회 홍보관 운영, 노후시설 개보수, 편의시설 확충 등을 지원해 마을 주민이 주도적으로 방문객을 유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전남도는 올해 농촌관광객 120만 명, 농외소득 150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4월을 대표하는 남도 전통술로 광양술도가의 광양 생막걸리 골드를 선정했습니다. 막걸리 가공에 적합한 쌀 품종인 한아름 4호와 안진뱅이 밀 누룩 등 품질 좋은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순천대학교 전남테크노파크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아 2018년에는 국가 술 품질 인증을 받는 등 맛과 품질, 기술력을 인정받는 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친환경 농자재 지역제품 우선 구매 캠페인을 펼칩니다. 도는 본격적인 영농철로 농자재 구매 비중이 높은 시기인 만큼 이통장 연합회를 비롯해 농업인 단체와 지역농업 등을 대상으로 농자재 지역 제품을 우선 구매하도록 알려가고 있습니다. 또 친환경 농업단지 조성 사업의 경우 농자재 구매비 50% 이상을 지역 제품으로 사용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전남도는 어업인을 돕기 위해 승차진료소에서 비대면 방식의 수산물 소비 촉진 운동을 펼쳤습니다. 한국수산업경영인연합회, 전남연합회와 함께 관광객을 대상으로 회와 전복 등을 판매합니다. 지난 3월 여수와 안도에서 판매 활동을 펼쳤고 4월에도 서남권을 중심으로 승차진료소에서 판촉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주택을 산 신혼부부와 다자녀 가정의 주택 구매대출 이자를 지원합니다. 오는 4월 6일부터 선착순 모집하고 지원 대상은 가구 구성원 모두 무주택자로 한국주택금융공사 대출 심사 기준을 통과한 신혼부부 또는 다자녀 가정입니다. 전남도는 농어촌 진흥기금을 연리 1%의 저리로 융자해줍니다. 농업인과 농업경영체를 대상으로 하며 연중 신청을 받고 최소 1억 원에서 최대 10억 원까지 융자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가까운 사람과도 멀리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하지만 마음만은 가까이 해야겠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위기를 지혜롭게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